오나 밥 먹자. 아우 더워라. 더워요. 응. 야, 와, 엄청나다. 엄청나다 여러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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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아이고 깜짝아. 아, 엄청 많이 했습니다. 아, 어머. 아우 덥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금숙입니다. 아우 덥다. 에어컨을 틀어도 더워요 여러분. 음식한다고 나대니까. 오늘은요, 음, 로제 로제 파스타 로제 파스타를 준비했습니다. 시판용 그 소스 사다가 여러분 제가 만들었어요. 그리고요, 여기다가 토마토를 얼려놓은 게 있었거든요. 주먹만한 거, 그거 껍데기 까서 넣고, 그 다음에 칵테일새우 냉, 냉동실에 있길래 그것도 넣었어요. 음, 맛있다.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오, 맛있다. 여러분 로제 맛있네요. 난 로제 색깔이 그래서 별로일 줄 알았는데, 오, 덜 시큼하고 맛있어요. 음, 잘 먹겠습니다. <gasps> 야, 뜨거, 뜨거, 뜨거워요. 먹고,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뜨거워요, 여러분. 아유, 아, 좀 이따 먹어야 되겠어요. 이거는 저기 물만두 튀겼어요. 그리고 어, 겉절이 얼갈이하고 속배추하고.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아, 뜨거워. <clears throat> 오나 뭐하냐? 음. 음. 음, 맛있다. 맛있습니다. 와, 여러분, 와, 이거 보세요. 이야, <laughs> 음, 대단하죠. 아, 엄청납니다.
뜨거 뜨거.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온이는 왜 작은 방에 가서 <laughs> 여러분 작은 방 가서 저렇게 이, 응? 옷 속에 가서 묻혀갖고 저러고 있어요. 이상하네요. 오호. 음, 맛있다. 이걸 여러분 어제 속배추를 두 단을 샀어요. 조그만 거를. 그래갖고 했는데 양념을 너무 세게 한 거예요. 배추가 연한 걸 생각을 못하고. 그래갖고 오늘 얼갈이 배추 한 단 다시 사서 같이 버무렸어 거기다. 그랬더니요, 아, 너무 맛있는데요. 음. 고춧가루, 젓갈, 뭐 마늘 이런 거 더 넣었어요. 음. 그랬더니 맛이 너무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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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다 여러분. 많아요. 먹을 만 먹, 먹고 남겼다가 또 먹을게요. 저 많이 많이서 못 먹나 봐요 여러분. 장이 짧아져 갖고 많이 못 먹어요. 장이 여러분, 음, 한 이십오 센티미터 잘렸을걸요. 그러놓으니까 음식이 들어갈 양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자주 먹어야 돼요. 소화도 빨리 되고 또 배고프면 또 먹고. 근데 그렇게 많이 안 먹으니까 요새 살이 빠졌어요, 여러분. 어떻게 먹방을 하루도 안 쉬면서 여러분 살이 빠져요? <laughs> 그래서 위가 줄어서 그래요. 위가 준 게 아니고 늘질 못해, 위가. 그리고 처음에 여러분 직장암 걸렸을 때 항암하고 막 방사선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입맛이 없어갖고 못 먹었었어요. 거의 일 년은, 일 년 넘게를. 그러다가 좀 이제 입맛이 돌아오니까 사방팔방 막 별거 다 먹은 거예요. 치킨도 먹고 뭐 햄버거도 먹고 아주 요새 물렸어요, 여러분. 먹방 한다는 핑계로 하도 먹어대갖고. 그랬더니 그래서 그걸 안 먹어서 그런가 살이 빠졌어요. 몇 킬로 빠진지 아세요? 한 십 킬로 빠졌나 봐요, 여러분. 한참 살 올랐을 때 빼고. 어. 처음에는 모르겠더라고요, 빠지는지. 그러더니 한 열흘 전부터 표가 나더라고요, 살 빠진 게. 벌써. 여러분 보기도 빠졌죠? 참, 먹방하면서 빠지는 사람 저밖에 없겠어요. 하루도 안 빼고 방송을 찍는데. 음. 그리고 위가 줄었어요, 여러분. 더 못 먹어요. 그러니까 식약이, 식욕이 과욕이 됐던 게 이제 내 몸에 맞게 정상으로 돌아왔나 봐요. 그래서 못 먹어갖고 막 살을 나는 사람이 못 먹으면 죽어, 여러분. 항암하는데요, 식욕이 없으니까 항암 주사 맞고 뭐 하려면은 어느 정도 먹어야 되거든. 안 들어가니 어떻게. 그러니까 살라고 먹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게 있어갖고 우리 이렇게 암 환자들은 먹는 거에 대한 그게 있어요. 근데 그게 한 이제 이 년쯤 되니까 여러분 묻어내진 것 같아요. <laughs> 식욕이 그 막 욕심 그게 없어졌어요. 내가 보니까. 그러니까 원래 많이 먹는데 장이 짧아져갖고 이제 많이 못 먹는 거예요. 그게 정상이죠. 내 몸에 맞는 맞게. 아무튼 뭐 덜 먹고 그런 거 없어요. 배, 배, 배부르게 먹어요. <laughs> 제가 먹는 한은 한참 먹을 때 여러분 스파게티 이거 다 먹고 옆에서 또 이런 거 다 해갖고 많이 먹고 그랬는데 음, 지금은 이거 하나 갖고도 절절매네요. 네, 어떻게 해? 아. 아니 먹방을 안 했으면 뭐 위가 줄 시간을 줬대지만 계속 먹었는데 어느새 조금 야금 야금 여러분 양이 줄었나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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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이 엄청 줄었어요. 희한하네. 음. 얼갈이 이렇게 길게 썰었어요, 여러분. 단 자체가 이렇게 짧더라고요. 짧은 게 맛있어요. 음, 큰 거보다. 아우. 진짜 배부르네.
아, 여러분 돋다 먹을게요. 아, 안 들어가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다 놓고요. 키위는 하나 까먹어볼게요. 오늘 마트 가서 샀습니다. 하나 먹어볼게요. 과연 제스프리 여러분. 오, 심이 배겨갖고. 오! 노란 거다. 여러분, 노란 거예요. 와, 이게 일곱 개 만 원 하더라고요. 구천구백 원. 야, 노란색이네. 나 노란 건 처음 먹어보네. 맨 초록 색깔 먹었는데. 과연 노란색은 어떤 맛일까요? 근데 아직은 실 것 같아요. 딱딱해 여러분. 먹어볼게요. 어떤 맛인가. 이거 다 씻었어요 여러분. 물로. 노은씨 왔어? 응? 올라올 거야? 올라와. 일로와. 손. 으자. 으자, 으자, 으자. 아이고, 우리 노은씨 왔다. 와, 오, 여러분 말랑말랑해요. 겉은 단단해도. 어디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새콤달콤. 어머니도 한번 먹어볼 거야? 응? 먹어볼래? 조금만 먹어봐. 신 거니까. <laughs> 냄새부터 맡네. 어, 음, 음, 이거 보세요. 음, 음, 배불러. 아, 배불러. 음. 여러분, 이거 환타요. 너무 이뻐갖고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사왔어요. 얼음에다가 따라 볼게요. 환타, 어, 탐스제로 사과랑 키위향. 오, 같은 색이네. <laughs> 음. 우와, 색깔 이뻐. <gasps> 어머, 여러분, 어떡해요. 너무 내 이럴 줄 알았어. 음. 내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지. 짠짠짠. 이야, 딱 맞아. <gasps> 여러분, 딱 맞아요. 한 방울의 오차도 안 주겠어. 음. 야, 너무 이쁘죠?
아, 맛있다. 아우, 왜 안 먹어? 응? 오늘 안 먹어? 이거 뒀다 먹을게요, 여러분. 아우, 아, 아, 배불러. 아, 여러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우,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음, 인사드리자. 여러분, 오늘도 저기 로제, 로제 파스타 해갖고 여러분, 음, 이거 물만두 튀김하고 얼갈이 배추 겉절이, 그리고 단무지에서, 그리고 여러분 키위, 키위랑 음료수랑 환타랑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맛있는 식사하세요. 여러분 안녕. <laughs> 아우, 배불러. 아우, 아우. 맛있는 식사하세요. 굿나잇.